빈예서는 고인에게 고개를 숙이며 마지막 작별의 인사를 건넸다. 현철의 장례식에서는 그의 생애와 업적을 기리기 위한 자작곡이 연주되었고 그 곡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태진아를 빈예서로 탄 진성 등 많은 이들이 그 노래에 눈물을 흘리며 현철의 마지막을 애도했다. 그들은 현철의 삶과 음악에 대한 존경과 그리움을 담아 조용히 눈물 짓고 있었다. 선배 가수 현철의 장례식장에서 11살밖에 안 된 소녀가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날은 트로트 업계에 오랫동안 기억될 만한 날이 되었다. 아담한 외모에 진지한 눈빛을 가진 그 소녀, 빈예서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그녀는 고인이 된 선배의 영정 앞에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다. 현철에게 마지막 존경을 표하는 빈예서의 모습은 놀라울 뿐 아니라 감동적이었다. 특히 빈예서는 현철이 자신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고 밝히며 그를 기리기 위해 작곡한 곡을 선보였다. 빈예서의 한마디 한마디와 노래는 그 어느 때보다 애절하고 감동적인 장례 분위기를 자아냈다. 그녀의 진심 어린 헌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멜로디가 장례식장에 울려 퍼지자 참석자들의 눈물은 팬들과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아티스트 현철에 대한 마지막 감사의 인사처럼 느껴졌다. 빈예서라는 소녀는 나이와 상관없는 열정과 애정을 증명하며 현철을 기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현철은 이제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노래와 마음속에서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다. 빈예서의 가사가 나오자 현철에게 진심 어린 작별 인사를 하는 것 같았다. 그녀의 감정이 담긴 깊은 슬픔과 존경, 감사의 기미가 짙은 음조는 장례 분위기를 눈물로 가득 채웠고 슬픔을 더욱 깊게 했다. 빈예서는 매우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음악적 성숙함과 감성적 소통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선배로부터 물려받은 음악적 재능을 통해 그 감동을 더욱 깊게 전했다. 빈예서는 단순히 현철의 음악을 이해하고 감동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에 쏟아부었던 진심을 잘 이해한 인물이다. 멜로디는 단순히 선배를 저승으로 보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현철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 오늘 하루의 감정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지만 빈예서의 음표와 가사를 통해 현철이 음악을 사랑하고 그의 곁에 있던 사람들 속에서 영원히 살아있을 것임을 알 수 있다. 빈예서는 아역 가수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에도 희망과 격려를 주는 인물로 선배에 대한 사랑과 진심 어린 고마움을 가슴 깊이 새기고 있다. 이후 며칠 동안 트로트 커뮤니티에서는 빈예서와 현철의 이야기가 널리 퍼졌다.